안녕하세요. 중앙대학교 영상제작 동아리 카워플레이의 서지영입니다. 저희 팀의 경우 캠퍼스 온에어 사업에 참여하기 위해 동아리의 형태로 신분을 바꿔서 참여하게 되었는데요. 그만큼 캠퍼스 온에어 사업에 참여하고 싶은 마음이 컸습니다. 앞으로의 사회를 이끌어갈 대학생들이 미디어 산업과 대학생활에 대해 이야기하는 자리인 만큼 그 가치가 크다고 판단을 했고 잘하고 싶다는 욕심이 컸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그 욕심만큼은 잘 되지 않았던 것 같아서 조금 아쉬움이 많이 큰데요.
네, 안녕하세요. 세종대학교 방송국 에스케이비에스입니다. 어, 이번에 캠퍼스 온에어 행사를 진행을 하면서 어, 다른 방송국들이랑 교류가 보통 없었는데 만나게 돼서 어, 같이 좋은 영상 만들 수 있었던 기회 같아서 어, 개인적으로도 이제 국원들한테도 좋은 경험이었다고 생각을 하고 많은 것을 배울 수 있어서 굉장히 즐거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동덕여자대학교 방송국 디비에스입니다. 네, 우선 항상 좋은 자리 만들어주시는 서울시청자미디어센터 분들께 가-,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또 저희가 캠퍼스 속 미디어 생활이라는 주제 덕분에 당연하게만 생각했던 미디어를 좀 다시 소중하게 생각하는 그런 좋은 계기가 됐던 것 같습니다. 저희 디이비에스는 앞으로도 좋은 영상과 콘텐츠로 찾아올 테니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네, 저희는 고려대학교 티비방송국 케이티엔이고요. 네, 이번에 캠퍼스 온에어 이천이십이 년에 처음 참가를 해, 하게 되었습니다. 저희 학교랑 가까운 곳에 있는 시설인데도 잘 모르고 있었던 것이 되게 아쉬울 정도로 정말 좋은 장비 대여와 그리고 시설 이용도 할 수 있어서 정말 그 캠퍼스 온에어 촬영을 하면서도 정말 큰 도움 받을 수 있었고요. 그리고 이 촬영을 하면서 저희 국원들과 방학 내-, 내내 같이 숏폼도 찍고 그리고 많은 추억을 만들 수 있어서 되게 뜻깊은 경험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건국대학교 학원방송국 에이비에스라고 합니다. 네, 저희는 건국대학교 학원방송국 에이비에스로서 학생들의 목소리를 대변하고 많은 영상들을 만들려고 노력하고 있는데요. 앞으로도 학생들의 목소리를 좀 더 잘 대변할 수 있도록 유익한 영상 많이 만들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고려대학교 유튜브 비디오 중앙동아리 크리에이터입니다. 방학 동안 좀 무료한 방학 생활을 보낼 뻔했는데 이번에 캠퍼스 온에어 참여하면서 한 두 달 정도 알차게 보낸 것 같아서 너무 재미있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국민대학교 국악방송국 비비에스입니다. 이번 여름방학에 다 같이 국원들과 함께 공모전 참여하면서 어, 비도 엄청 많이 와서 조금 힘든 점이 있었지만 더 으쌰으쌰 하게 됐던 경험이었던 것 같습니다. 어, 재미있게 촬영했고 힘든 점도 많았지만 같이 협력하면서 어, 방학을 보낼 수 있어서 뜻깊었던 경험이었던 것 같습니다.
어, 일단은 정말 그 뜻깊은 상을 받아서 정말 약간 저희의 그 방학에 약간 좋은 약간 상을 받은 것 같아서 정말 기분이 좋고요. 그리고 되게 즐기면서 저희끼리 이렇게 세계관, 세계관을 짜고 그리고 그걸 맞게 이렇게 찍은 영상들이 많은 사람들에게 많은 호응을 얻어서 더 좋았던 것 같습니다.
저희는 이번에 캠퍼스 온에어 참여가 두 번째인데 이번에도 좋은 결과를 얻게 되어서 참 기쁘고 감사드립니다. 어, 그런데 다른 방송국 영상을 보니까 저희도 많이 자극을 받고 아쉬움도 남아서 좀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고 싶습니다.
어, 사실은 이제 쇼츠를 오십구 개 올릴 때까지는 아, 그래도 삼 등 안엔 들겠지라고 생각을 했는데 와서 시상식에서 어, 처음으로 영상들을, 다른 팀들 영상들을 봤는데 아, 이거 잘못하면 못 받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었지만 결국 이제 받게 돼가지고 너무 좋고 너무 후련하고 네, 그렇습니다.
어, 저희가 단편 영화 그리고 뭐 영화 예고편 그 중간쯤의 형식으로 영상을 제작을 해봤는데요. 어, 아무래도 영화의 퀄리티를 내는 게 좀 힘들어서 극 중에 뭐 몰입감이라든지 긴장감 이런 걸 굉장히 어, 높이려고 열심히 노력을 했었고, 어, 뭐 초- 소품이라든지 액션하는 그런 뭐 작지만 작은 액션이라든지 되게 하나하나 공들여서 했는데 이렇게 좋은 결과를 받을 수 있어서 되게 감사드리고요. 어, 다른 부원들 모두 너무 뿌듯해해서 저도 너무 상을 받아, 받으러 온 입장으로서 너무 뿌듯했습니다.
네, 참여할 의향이 있는데요. 조건이나 여력이 된다면 참여하고 싶은 마음이 큽니다. 저희 동아리의 경우 네 명이라는 작은, 적은 인원으로 참여하였는데요. 내년에는 조금 더 많은 인원을 모아서 조금 더 양적으로도 질적으로도 높은 영상을 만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음, 행사를 참여할 수 있으면 정말 좋겠긴 한데 저는 일단 입대를 하게 돼서 저는 조금 어려울 것 같고 아마 후배들한테 좋은 경험이었다면 아마 당연하게도 내년에도 꼭 참가했으면 좋겠고 어, 애들한테 달렸겠지만 참가할 것 같습니다. 숏폼이 이번에 처음으로 도입이 된 걸로 아는데 어, 개인적으로는 단편 영상 비율이 좀 더 커도, 커져도 어, 좋을 것 같고 러닝타임 같은 거 조금 더 길게 해서 잡아도 될 것 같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우선 저희는 다시 참여할 의향이 있고요. <laughs> 저희가 지금 두 번째 참여를 하고 있는데 나왔다 보니까 좀 익숙한 것도 있고 그래서 다음엔 더 좋은 점은 강화하고 아쉬운 점은 보완해서 참여를 할 생각이 있고요. 우선 저희 측은 좀 양과 그런 시간 투자를 좀 더 하면 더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 그런 점도 보완이 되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네, 일단은 저희는 이제 내년에 졸업을 하는 기수지만 저희 밑에 기수한테 꼭 참여를 하라고 추천을 하고 싶은데요. 좀 더 많은 사람들이 참여하면 더 재밌게, 더 다채롭게 콘텐츠 만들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저희도 이번에 약간 분업화를 해서 진행을 했는데 만약에 더 많이 참여를 같이 한다면 더 재밌게 분업화해서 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고, 다음에 참여할 때 좀 더 적극적으로 장비 대여랑 시설 대여 같은 것을 좀 더 적극적으로 활용해 보고자 합니다.
저희는 다음에도 참여할 의향이 있습니다. 그 이번에 다른 방송국 영상을 보면서 많이 자극도 받고 또 다양한 영상들을 만들어 싶, 만들어보고 싶다는 욕구가 생겨서 다음에는 좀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고 싶습니다.
아, 내년에 저는 군인이고요. 저는 없겠지만 크리에이터에서는 참여를 할 예정이고 내년에는 저희도 일 등을 해야 되니까 참여를 할 거고요. 아, 내년에 캠퍼스 온에어가 계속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게 된다면 어, 쇼츠를 많이 낼수록 유리해지잖아요. 그런데 참여 인원이 적은 팀한테 상대적으로 엄청나게 불리해져가지고 최대 인원을 좀 제한을 한다든지 그런 장치가 필요해 보여요.
네, 기회가 된다면 저희 내년에도 참여하고 싶고요. 어, 작년에도 좋은 결과를 얻었었는데 이번에도 좋은 결과를 얻어서 이런 경험을 바탕으로 후배들에게 어, 경험을 알려주면서 내년에도 좋은 결과 기대해 보면서 참여하고 싶습니다. 캠퍼스와 미디어 생활에 대한 주제로 영상 만들면서 어, 다양한 고민들이랑 여러 아이디어를 내보느라고 노력을 많이 했는데 어, 내년 다음번에 또 기회가 된다면 좋은 아이디어를 많이 내서 영상을 만들어 보고 싶습니다.
앞으로 저희 동아리도 그렇고 많은 대학생들이 미디어를 통해서 우리 사회와 문제에 대해 많은 이야기를 나누고 소통을 하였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사실 이런 방송국, 방송 관련 경험 같은 게 저한테는 하나하나가 소중하기 때문에 이런 좋은 시설과 장비들을 보면서 저한테도 새로운 자극이 됐었던 것 같고, 어, 영상들, 제가 개인적으로 만든 숏폼 영상들 도 굉장히 애정이 갔기 때문에 어, 저한테 좀 소중했던 경험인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가 오늘 영상을 다, 돌, 다 보면서 느꼈던 게 모든 대학교 방송국 분들이 너무 영상을 잘 만들어 주셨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도 아, 이런 다양한 방송국들이 어떤 영상을 제작하고 어떤 시각으로 캠퍼스 속 미디어를 보고 있는지 그걸 되게 다양한 걸 느낄 수 있던 시간이어서 저희도 자극도 받고 또 동기부여도 되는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네, 참여하신 모든 방송국들 잘 되셨으면 좋겠고 저희도 앞으로 더 열심히 하는 방송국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덕분에 정말 좋은 추억을 만들 수 있는 기회를 가졌고, 그리고 저희의 약간 좋은 추억들이 잘 기록되어 있는 것 같아서 계속 다시 와서 영상들을 또 보게 될 것 같고요.
네, 정말 좋은 기회를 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싶습니다.
어, 앞으로도 건국대학교 에이비에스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캠퍼스 온에어 두 달 동안 활동하면서 동아리를 어떻게 운영해야 될지에 대한 인사이트도 얻게 되었고, 또 여러 영상들, 기존에는 많이 만들지 않았던 숏폼 영상들을 만들면서 어, 많은 경험도 쌓을 수 있었고, 제가 만들고 싶었던 재밌는 영상들도 많이 만들게 돼서 네, 너무 의미 있고 기뻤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저희 여름방학에 저희 비비에스 국원들 너무 수고가 많았거든요. 비가 엄청 많이 와서 장비나 뭐 마이크든 뭐 카메라든 다 너무 들고 다니는데 힘들었고 주차장에서 찍는 씬도 있어서 어, 되게 더위에도 고생하면서 찍었는데 좋은 결과 얻을 수 있어서 너무 다 수고 많았다고 얘기해주고 싶어요.